아, 그러면은 우리 교수님과 같이 우리 학생분들과 같이 우리가 그러면 산책길을 그럼 같이 도는 건가요?
아, 그럼요.
아, 음.
청운대가 홍성의 명소예요. 이 뒤에 보면은 힐링 그 소나무길이 있어요.
어, 네네네,
음.
자, 그럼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한번 갈까요?
좋습니다.
아,
네.
네.
학생분들 표정이 조금 안 좋아지신 것 같은데 괜찮으시죠?
아, 학생들이요?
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주말에,
<laughs>
약간 지금 어, 약간 등산한다고 갑자기.
주말에 저기 부장님이
네.
어.
등산한다고 직원분들 난 갈 건데 자기네들은 어떻게 하겠나 뭐 이런 느낌.
네.
아.
네.
아, 얘들아, 너희 그러냐? 아니지. 야, 뭐 박수로 한번 환영하자.
아, 잠깐만.
와!
<laughs>
<laughs> 한번, 아, 뭐, 우리 목소리가 이렇게 작은 게 아닌데
여러분 괜찮나요? 네. 아니, 네. 네.
네.
오나미 씨 하지 마! 이거에 애들이 눌려갖고 못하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?
<laughs> 네네네.
아.
저쪽 가면 소나무 힐링을 받을 수 있어요.
네.
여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.
네.
우리 학생들이 취업이나 뭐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을 때
음. 네네.
네.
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이쪽으로 이렇게 걷다 보면 그런 어려운 고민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그 해소도 좀 되는 것 같고
음. 음. 음.
네네.
어.
학생들한테 어떤 방법을 좀 찾을 수 있는 그런 코칭도 좀 되고
음.
아, 예.
있는 것 같아요.
근데 학교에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학생들 입장에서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한국관광공사에서도 이런 그 걷는 거
음. 네네.
음.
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둘레길 사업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렇게 그 지원하고 개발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이 기차로라는 프로그램이
음.
음.
그런 부분을 실질적으로 어, 실천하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
음.
여기 정말
아이고.
<laughs>
걷기 좋은 길입니다, 교수님.
어. 아유, 말씀도 잘하세요.
네네네네네. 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
네. 아, 저희한테 필요한 말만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
네. 네.
맞아요.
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아, 저도 가슴이 뭉클합니다. <laughs>